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야기꾼 찬마루입니다. 요즘 50대, 60대 분들 사이에서 이런 고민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서울 아파트를 팔고 지방으로 갈까? 아니면 그냥 가지고 있어야 하나? 은퇴도 했고 아이들도 다 키웠고 이제 좀 편하게 살고 싶은데 뉴스를 보면 서울 아파트 값이 계속 오르고 있고 괜히 팔았다가 나중에 후회할까 걱정되시죠? 자, 오늘은 5060 세대의 서울 아파트 전략이 어떻게 달라지고 있는지 여러분께 조용한 이야기 한 편 들려드릴까 합니다. 커피 한 잔 준비하시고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5060 세대의 서울 아파트 전략이 바뀌고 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은퇴하면 서울 아파트를 팔고 지방으로 내려가는 것이 당연한 선택이었어요. 집을 팔아서 노후 자금을 마련하고 더 저렴한 곳에서 생활하는 거죠. 그런데 최근 들어 이 흐름이 확 바뀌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를 파는 5060 세대가 줄어들고 있는 거죠. 실제로 통계를 보면 2022년에는 50, 60대가 서울 아파트를 매도한 비율이 56.2%였는데 2024년에는 43.8%로 더 줄었습니다. 반면 70대 이상이 집을 파는 비율은 증가했어요. 왜 이런 변화가 생겼을까요? 그 이유를 하나씩 들려드릴게요. 서울 아파트를 안 파는 4가지 이유. 첫 번째 이유, 기대수명 증가. 옛날에는 60세면 노인이었죠. 그런데 요즘은 60대도 건강하면 50대처럼 산다고 해요. 실제 통계를 보면 1985년 남성 기대수명 65세 미만, 여성 73세였는데 지금은 남성 81.1세, 여성 87.2세. 그리고 앞으로 50대의 90% 이상이 100세까지 살 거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이렇게 오래 살게 되다 보니 단기적인 현금보다 장기적인 자산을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해졌죠. 서울 아파트 같은 우량 자산을 보유하는 것이 장기적인 노후 대비에 유리하다는 판단이 생긴 겁니다. 두 번째 이유, 똘똘한 한 채 전략. 여러 채를 갖고 있는 것보다 입지가 좋은 서울 아파트 한 채가 더 가치 있다는 인식이 강해지고 있어요. 실제로 서울 아파트 시장을 보면 상위 20% 아파트 가격과 하위 20% 아파트 가격의 차이가 5.31배로 역대 최고치라고 합니다. 특히 강남 3구, 마용성 같은 우량 지역 아파트의 가치 상승이 계속되고 있죠. 그러니 좋은 입지의 아파트를 보유한 50, 60대 분들이 괜히 팔았다가 다시 사기 어려울 것 같다며 매각을 꺼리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이유, 주택연금 확대. 예전에는 주택연금을 가입하려면 공시가격 9억 원 이하였어요. 그런데 2023년부터 12억 원 이하로 확대되면서 시세가 18, 19억 원 하는 아파트도 주택연금 가입이 가능해졌습니다. 즉, 집을 팔지 않아도 월급처럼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죠.
팔아서 목돈을 만들 필요 없이 서울 아파트를 유지하면서 노후 생활비를 해결하는 방법이 생긴 겁니다. 네 번째 이유, 반전세 전략 확산. 많은 분들이 서울 아파트를 팔지 않고 반전세를 놓는 방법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즉, 전세금 일부는 보증금으로 받고 나머지는 월세로 받는 것이죠. 실제로 서울 반전세 비율을 보면 2022년에는 전체 임대 거래의 32.4%였는데 2025년에는 39.1%로 증가했습니다. 이렇게 반전세가 많아지는 이유는 서울 아파트를 팔지 않고도 생활비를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5060 세대는 어떻게 노후를 준비할까요? 서울 아파트 반전세 수도권 신도시 이주 전략. 실제로 서울 5060 세대가 가장 많이 이주한 곳을 보면 1위가 경기도, 동탄, 김포, 양주, 고양 같은 서울 접근성이 좋은 신도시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다운사이징 전략의 장점은 뭘까요? 1. 주거비를 줄이면서 생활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2. 서울 아파트 자산은 유지하면서 안정적인 임대소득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3. 경기도 신도시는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 살기 편리합니다. 결론. 서울 아파트 꼭 팔아야 할까요? 결론은 정답은 없지만 서울 아파트를 유지하면서 노후를 대비하는 방법이 다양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주택연금, 반전세 임대소득, 다운사이징을 통해 서울 아파트를 보유하면서도 생활비를 해결하는 방법을 고민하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이야기꾼 찬마루였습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